네, 여기는 그 서울특별시장 보궐선거 개표장인데요. 은평구입니다. 은평구. 어, 은평구인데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저녁 열한 시, 밤 열한 시 아, 사십 분입니다. 지금 그 전국적으로 어, 그 서울시와 어, 부산시가 지금 앞서는 걸로 지금까지는 나오고 있더라고요. 어, 얼마나 앞서는지는 저, 저도 지금 이 지금 차, 취재를 하느라고 저 지금 파악을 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혹시 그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지금 서울시장과 그 부산시장의 지금 어, 투표율과 득표율에 대해서 좀 어, 글을 남겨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예, 제가 그 계속 얘기하지만 저게 여기가 이제 에, 개안부, 개안부입니까? 개안부에서 그 다음으로 가는 것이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 그 다음에 심사집계부로 가는 거죠. 네, 여기는 반대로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조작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투표지 분류기에 예, 이제 문제가 많이 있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근데 제가 오늘 와서 이거 투표지 분류기 세팅하는 거, 그러니까 이 분류기를 여는 거, 열, 열, 열어서 전원을 켜서 이제 그 프로그램, 프로그램을 깔고 기저 코드를 넣는 거를 찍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오니까 어, 여기 그 위원장이 어, 개표 개시 선언을 하거든요. 근데 그러기 전에 벌써 어, 투표지 분류기를 켜 놨더라고요. <clears throat> 네, 여기는 은평구입니다. 은평구. 은평구 다, 은평 다목 체육관입니다. 다행히 여기 제가 아시는 그 투표 어, 참관인께서 계셔서 제가 지금 어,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개표 상황표는 저기 이쪽에 이렇게 하나씩 붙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말라기님, 네, 반갑습니다.
예, 개표 상황표를 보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번에 부정선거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이 어찌됐거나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우리가 누가 되든 간에 부정선거의 의혹을 밝히는 것은 어, 물러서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일반 관람석, 취재 보도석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기자들은 여기 이 예, 라인 있죠. 여기를 벗어나지를 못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선거관리위원회 이런 저런 거 물어보려고 해도 직원이 안 오면 들어갈 수가 없어서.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지금 화질, 화질이 안 좋죠? 아, 그렇습니까? 연락이네. 네, 어디죠? 말, 부정이 나온 곳이 투표지 분류기. 예.
지금 다 보냈어요.
아, 다 보냈다고 지금까지? 예. 아, 고맙습니다.
예, 이거 그냥 저기 내가 톡으로 하니까는 톡으로 하니까 그다 다 보여요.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이렇게, 이렇게 깨끗하게.
그렇게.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여기 은평구 홍보계장님이십니다. 제가 들어가지 못해가지고, 그, 그 계장님께서 직접 사진을 찍어가지고 저한테 개표 상황표를 사진을 찍어가지고 보내주고 있습니다. 저기 은평 나와 있죠? 은평구. 예, 여기는 그 투표지 분류기가 열두 대가 있습니다. 예비가 세 대가 있고요. 예비. 어, 투표지 분류기가 세 대인데 그 세 대도 지금 어, 예를 들어서 여기 고장, 저 작년에 사 일오 총선 때 쓰였던, 썼던 그 투표지 분류기 성북구에서 고장이 났어요. 고장이 나가지고 교체를 했죠. 그 교체하는 과정에서 이제 보안카드 그 홍보, 그 홍보 주무관이, 그러니까 투표지 분류기 담당이 어, 교체하는 과정에서 이제 또 켜야 되지 않습니까? 켤 때 기스 코드를 가-, 받아오는 게 있었는데, 그때 이제 보면은 보안카드만 어, 그 꽂았지, 그 유에스비를 통해서 그, 그 자료를 받아오는 것은 없었습니다. 예, 그랬죠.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 사월 사일 날 사전투표가 끝이 나고 일요일 날, 어, 토요일 날 사전투표가 끝이 났으니까요. 끝이 나고, 어, 이제 사월 사일 날 그 기초자를 받아서, 어, 보안 유에스비에 담아서, 어, 그 보안 유에스비가 이제 선관위에서 나오려고 하면 중앙선관위에 보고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어, 승인을 받으면 그걸 가지고, 어, 여기 은평구, 여기 지금 은평, 어, 여기가 다 은평 다목적 체육관 이쪽에 이제 투표기가 이렇게 이, 이미 와 있었죠. 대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 보안 유에스비를 가지고 전부 이제, 어, 프로그램에 입력을 시켰다는 겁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이 이제 투표지 분리기입니다. 네, 지금 여기가 이제 투표지 분리기 운영부를 보고 계십니다. 아까 제가 여기 왔다가 제가 아시는 분인데, 어, 뭐 여기 은평구의, 예, 당협위원장 하시는 분을 제가 어, 갑 을로 나눠 있는데, 예, 어, 을구에 어, 당협위원장이라는 분이 여기서 뭐 조작이 있을 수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네, 그 우파진 그 아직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laughs> 예, 예, 말을 안 했습니다. 그 뒤로. 예. 지금 이제 지금 열두 시가 이제 곧 되어 가는데요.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하고 이번 선거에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박, 어, 누구나 오세훈 후보나 부산의 그 박형준 의원이 되더라도, 되더라도 우리가 이 부정선거의 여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끝까지 우리는 이 부정선거가 이제 뿌리 내리지 못하도록 어, 우리가 바로 잡아야 할, 어, 의무가 있습니다. 예, 예, 자유헌법수호님 반갑습니다. 말라기님 반갑고요. 어, 셰인 공공, 공공칠님 반갑습니다. 낭만자개님, 예, 반갑습니다. 말라기님, 예, 여기는 은평구고요.
자, 지금 중앙선관위가 그 요번에는 조작을 안 할 수도 있어요. 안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끝까지 지켜봐야 되겠죠. 그리고 제가 말한 대로 여기 투표지 분류기 지금 작동되잖아요. 지금 여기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를 벗어나지를 못해, 기자가. 참 무섭습니다. 들어가지를 못해요, 제가. 지금 돌아가는 모습이. 아, 그래요? 예, 어디서 나왔죠? 이, 이 번이 일 번으로 가, 간 것이? 아, 그것은 그, 이제 간혹 실수가 나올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한 삼 퍼센트인가 정도는 이제 어, 오차가 있다고 제가 어, 들었습니다. 예, 근데 정확하게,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오차가, 그 어느 정도의 오차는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바실리아 미디어 A님 방송에서요. 네. 네, 그런 증거를 많이 확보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지금 서울시 선관위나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계속해서 이 투표지 분류기 운영장치 노트북에 대해서 예, 계속 그 공개하는 것을 꺼려하고 있습니다. 꺼려하고 있고, 어, 예, 이제 그 이 선거가 끝이 나고 감사원에서 공익감사 청구를 통해서 어, 지금 우리는 이것을 열어볼 수가 없는데 공익감사 청구를 받은 감사원이 예, 예를 들어서 감사 실시를 한다고 통보가 나오면 이제 육 개월 동안, 그로부터 육 개월 동안 어, 그 조사를 해서 예, 밝힐 수가 있습니다. 아, 자유법원이, 네, 오세훈 시장님이 당선 확실가 나오긴 하는데, 예, 이렇게 저도 오세훈 시장이 당선되기를 원합니다. 예. 예, 이, 보십시오. 이 기자가 한 명도 없어요. 기자가. 기자, 여기에 기자만 들어올 수 있는, 있는 데거든요. 일반 관람객도 들어올 수 있고, 기자가 한 명도 없어요. 은평구청에는 그 방송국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없어요. 취재 기자가 없습니다. 하긴 뭐 여기 취재하러 와도 여기 지금 뭐라 그러죠? 가이드라인을 벗어나지를 못해요. 그리고 뭐 얘기를 하려고 해도 여기 직원이 없, 없어가지고 이야기도 못합니다, 지금.
어, 어쨌든 여기 다목적 체육관은 어, 괜찮네요. 어, 은평구 은평 다목적 체육관입니다. 여기는. 어. 네, 경찰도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 선관위 국민 세금으로 번 들여줬나요? 예, 그렇게 얘기하네요. 네, 지금 바로 앞에 있는 곳은 이제 관내 사전투표 하는 곳이고요. 대한민국 어, 십일 반이라고 되어 있죠. 십일 반. 그 다음에 투표지 분류기는 총 열두 대가 있고, 어, 예비로 세 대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 세팅은 다 되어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작년 사월, 시월 총선처럼 아마 뭐 거기서 이제 보안카드만 넣고 그대로 그 진행하고, 끝이 나면은 이제 외장 하드를 이용해서 그 노트북에 있는 자료들을 어, 외장 하드에 옮겨 담고, 그리고 바로 그 옮겨 담은 것을 확인하고 바로 그 컴퓨터 노트북에 있는 자료들은 어, 삭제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말하고 있습니다. 예, 탤런트님, 네, 고맙습니다. 아, 탤런트님이 누구시죠? 제가 헷갈려가지고. 저 만난 적 있나요? 네.
그냥 그냥 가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주
지금 아, 인사도 못하고 간다고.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어,
아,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제가 여기, 이, 지금 <laughs> 여기를 가이드라인을 벗어나지를 못해요. 네. 아, 근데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직원하고 얘기를 해서 들어가서 투기하는 것을 촬영하겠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것을 위원장한테 전달을 해서 어, 위원장이 허락을 하면 제가 그 제한된 범위 내에서 제가 그 촬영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그 직원이 있어야 그 얘기를 하죠. 그죠? 여기. 그죠? 예, 여기서 못 나가고 직원이 없어가지고. 어. 그 전화는 뭐 전화번호는 있는데 전화하면 지금 이 바쁜데 전화도 제대로 안 되고, 그죠? 뭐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열악한 조건이에요.
아, 본 적이 있네요. 그 탤런트님을 본 적이 있지 않은가 싶은데. 네. 아, 저, 만난 적은 없군요. 그러면. 네. 어쨌든 어, 지금 중요한 서울특별시장 보궐선거가 열리는데 이렇게 예, 은평구청에 방송국이 있거든요. 근데 방송국에서도 알았어요. 네, 기자들이 좀 이렇게 여기 와서 적극적으로 취재를 하고 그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최대한 뭐야, 어? 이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면서 투표지 분류기도 여러 가지 의문사항이 있으면 해야 되는데 <laughs> 기자들이 뭐 우리의 그 극우 유튜버들이 만들어낸 거다, 음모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김미숙님, 네, 반갑습니다. 예, 자유민주님, 예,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나가지를 못해요. 아, 탤런트님, 뉴스타운 출연하면 인지도 높아집니다. 아, 예. 그 다음번에도 출연 한번, 한두 번 계속 뭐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은 어땠나요? 그때 방송은 많이 보셨고 어떻게 유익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뉴스타운에 첫 출연했는데. 예, 여기가 취재 보도석 일반 관람석인데요. 여기가 사람이 없어요. 예. 이거 보십시오. 이 참관인들 이, 이렇게 지금 예, 제대로 분류를 하고 있나 이걸 봐야 되는 것이고, 거기 예, 개함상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분들이 전부 어, 이렇게 스마트폰을 만지고 뭐 거의 대부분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분들은 아마 구청 직원들이 많, 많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여기 사무, 여기 그 사무원들은. 예. 예, 예. 제가 시간이 되면 어, 뉴스타운에도 어, 출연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 방송도 좀 많이 봐주세요. 근데 지금 예. 안동데일리 방송, 그리고 또 안동데일리가 지금 수익 창출이 안 되니까 제가 채널 이를 만들었습니다. 조충열 티비라고, 조충열 기자 티비라고 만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그 방송의 질을 높이려고 하면 참 이런 말씀 드리기가 좀 그 뭐한데, 좀 후원 또 지금, 지금 수익이 안 나거든요, 지금 유튜브로. 예, 그래서 후원, 많은 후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후원이 많이 들어오면 자, 기자도 오른 기자 쓰고 스태프진도 구성해서 어, 타 방송들보다 더 수준 높은 어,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데 그 내용은 좋은데 내용은 좋은데 예, 지금 뭐 막 목소리라든지 그다음에 어, 영상이 예, 좀 부족하고 그다음에 제가 말하는 것이 어, 잘 안 들린다. 그리고 어눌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스텝이 갖춰진다면 더 아마 잘하지 않을까. 그리고 또 잡아주고 썸네일도 잘, 더 잘 만들 수가 있고 또 화질도 좋아질 것이고 마이크 상태도 좋아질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예, 제가 뉴스타운에 나갔던 그런 뉴스타운 가보니까 어우, 장비가 좋더라고요. 그 정도면 뭐 아마 방송을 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그 정도의 장비를 갖추는데 에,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어, 격려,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와서 할 것은 딴 거 아니고요. 시- 뭐 실수는 뭐 선관에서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포커스는 바로 투표지 분류기입니다. 운영, 운영장치. 지금 노, 노트북 보이죠? 지금 이게 이제 요게 이제 노트북인데 예, 요 안에 서브보드에 가 있는데 거기에 무선랜 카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진리 자유님, 네, 반갑습니다. 네, 자유홍보수원님, 예, 고맙고요. 스팬으로서 너무 어, 도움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동데일리 그 종, 이제 주간지도 지금 어, 나오는 거 아시죠? 그것도 이제 발행하는데 뭐 꽤 많은 돈이 듭니다. 네, 많은 그 종이신문도 주간지입니다. 격주간입니다. 그래서 네, 발행하고 있으니까 거기 구독, 신문 구독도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음. 이 개표 상황표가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네. 아, 스마일 와이님, 네, 반갑습니다. 고생 많으시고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화이팅! 이렇게 하셨네요. 네. 네, 끝까지 제가 이 그 투표지 분류기의 비밀을 밝혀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 선거가 끝이 나면 감사원에서의 예, 투표지 분류기 안에 운영장치, 에, 그 무선 랜카드의 존재 유무를 어, 이제 확인, 네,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정말 더 어, 깨어나고 더 이 혼탁한 어, 어두운 이런 그 세상을 밝게 예, 주었으면 어, 하는데 서로가 어, 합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개인이 뭘 하기가 어, 개인이 하는 게 아니라 이 개개인들의 능력이 모여서 어, 결합 상승 효과, 시너지 효과라고 하죠. 네, 그런 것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지금이요. 그리고 지금 어, 많은 사람들이 부정선거가 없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어, 우리가 과거 어, 백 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가 한문도 모르고 한글도 모르는 분들이 문맹률이죠. 문맹률. 우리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정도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글을 아는 분들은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그게 파워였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 디지털 신 이제 문명인데요. 신 그 디지털 문맹자들이 많아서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이게 어떻게, 예? 에, 어떤 식의 어떤 방법으로 어, 부정선거가 일어나는지를 모르는 거죠. 그리고 이해가 안 되니까. 그냥 문맹자죠, 문맹자. 음, 그래서 이거, 이것은 역사적으로 뭐, 어,
네, 안내 말씀드립니다. 어, 참관인분 중에 이미 분류하시는 개표 참관인 분은 나가실 때 그 통제석에다가 그 조끼와 기부받은 표지를 반납하신 후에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어, 안내 말씀드립니다. 개표 참관인분이 참관, 참관 후에 귀가하시는 경우 통제석에서 표지와 조끼를 반납한 후에 나가는 시간을 확인하시고 귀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참관인들 보십시오. 이렇게 그냥 이렇게 대기하다가 이제 시간이 되니까 이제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또, 또 이분들이 나가고 새로, 새로 이제 또 후반부 이제 참관인들이 나오는 거죠. 안 기자님이 아니고 조 기자입니다. 어, 조충열 기자입니다. 글라스 제이님, 예. 조 기자입니다. 조. 안동데일리에서 안 기자님이시고. 네, 조충열 기자입니다. 네. 그 열자도 렬이 아니고 이응 열자입니다. 이응열. 예. 예. 잠시 그, 예. 예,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부터 사 년이 너무 암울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완전히 이게 주객이 전도, 전도가 돼가지고, 네, 끝까지 밝혀야 됩니다. 저 주유소 습격 사건에 보면은 왜 그 유호성, 유호성이 이제 한 명만 팬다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목숨 걸고 이것은 지켜내야 됩니다. 밝혀내야 되고. 네. 우리 그 안동데일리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은 이 어둠을 밝히는 빛의 역할을 어, 잘 감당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예, 이제 아마 간식 시간인 것 같은데. 음. 그러면 제가 저도 지금 잠시 이제 방송을 좀 쉬고 간식을 먹고 또 이제 이 부, 그죠? 은평구 다, 은평 다목적 체육관에서 있는 개표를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안동데일리, 에, 인터넷 홈페이지에 가시면 제가 기사, 이와 관련된 기사 두 꼭지를 썼습니다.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그 기사 읽어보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럼 방송 줄이도 지금은 마치고 또 이 간식을 먹고, 어, 또, 어, 그 이 부 방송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안동데일리였습니다. 여기는 은평, 어, 다목적 체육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유헌법수호님. 네.